안녕하세요. 여행에 대한 정보를 원하는 시청자 여러분을 위해 한국 여행지 탑텐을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서울의 경복궁입니다. 조선왕조의 역사적인 궁전, 전통 건축의 아름다움과 왕실 문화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두 번째, 부산의 해운대입니다. 광활한 모래 해변과 탁 트인 바다를 즐길 수 있는 대표적인 한국의 휴양지입니다. 세 번째, 전주 한옥마을입니다. 전통 한옥과 한국의 민속 음식을 맛볼 수 있는 문화체험의 장소입니다. 네 번째, 제주도입니다. 천혜의 자연경관과 독특한 지질학적 특성을 자랑하는 여행지로 한라산과 성산일출봉이 유명합니다. 다섯 번째, 경주입니다. 신라 천년의 역사가 담긴 고도로 불국사와 석굴암 등 세계적으로 가치를 인정받는 문화유산이 위치해 있습니다. 여섯 번째, 남해안의 통영입니다. 아름다운 해안 경치와 풍부한 해산물로 유명한 항구 도시입니다. 일곱 번째, 강릉입니다. 동해안의 아름다운 바다와 현대적인 커피 문화가 어우러진 도시로 안목해변 커피거리가 유명합니다. 여덟 번째, 인천의 차이나타운입니다. 한국 최대의 차이나타운으로 중국 문화와 음식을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아홉 번째, 수원화성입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성곽도시로 이곳의 화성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 DMZ 비무장지대입니다. 분단의 역사와 자연생태를 함께 체험할 수 있는 곳으로 평화에 대한 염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한국의 여행지 탑텐을 짧게 소개해드렸습니다. 각 지역의 특색과 매력을 즐기면서 멋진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